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오늘 큰 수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큰 수 이제 마지막 시간이에요. 마지막 시간인데 한번 볼게요. 큰 수를 잘하려면 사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큰 수를 잘하려면 첫 번째 비결 뭐예요? 큰 수에 대한 부담감을 없애라. 그래서 제가 제 세상에서 제일 큰 수 내용 네, 올려드렸죠? 네, 그거 보시면서, 자, 세상에서 제일 큰 수 한번 보시면서 큰 수에 대한 부담감을 없애셔라. 자, 두 번째는요, 끊어주라는 거예요. 네 자리씩 해서 뒤에서부터 끊어주고, 끊어주는 훈련 시켜주시면 돼요. 그래요. 맨 마지막은 만, 억, 조. 이런 식으로 네 자리씩 끊어주는 연습. 그래서 다섯 자리 이상이 딱 나왔잖아요. 수 이상이 나왔다 그러면 무조건 끊어 놓으셔야 돼요. 이거 브이피엘 해 놓으셔야지, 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고 틀리지 않을 수 있어요. 자, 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세팅이에요. 자, 세팅은 앞에서부터요. 네 자리씩 세팅. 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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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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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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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요래야지 실수를 안 해요. 이렇게 세팅을 하고 문제를 풀면 좋아요. 그래서 뭐 이게 싫으면 이렇게 네모칸으로 네 개씩 해주셔도 돼요. 자, 어떤 문제가 나오건 조라는 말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네 자리씩 네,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주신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본격적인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번엔요, 어, 수를 읽거나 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그랬어요. 자, 어, 그러면요, 야, 수를 읽거나 수를 나타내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아, 그래요. 맞아. 별타쌤이 세팅 하라 그랬죠. 세팅이 하나, 둘, 셋, 넷. 얘는 만이죠. 네 개에서 만 하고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돼 있죠? 어, 어렵지 않아요. 삼십만이니까 이 앞은 없어요. 그죠? 삼십만 육천 뭐예요? 그렇죠. 이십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십만 육천이십오를 이렇게 써주시면 간단하다. 실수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네 개씩 끊어볼게요. 하나, 네 개 끊었죠. 짜짜짜짜 끊었어요. 끊고 나면 제가 뭐라고 쓰라고 그랬죠? 여기 만이고 얘는 뭐예요? 억이에요. 그죠? 그러면 얘는 한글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요게 조금 귀찮아요. 그죠? 한번 적어볼게요. 육십사억. 네. 칠천사십칠억.
만이 끝이에요. 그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다. 그 다음 문제는요. 세팅 하면 돼요. 와, 이제 선생님 얘기하기 전에도 알겠죠? 조가 있대요. 셋, 네 개. 무조건 네 개. 네 자리. 하나, 둘, 셋, 넷, 억. 하나, 둘, 셋, 넷, 만. 하나, 둘, 셋, 넷. 이제 쓰기만 하면 돼요. 와, 완전 쉬워. 그죠? 네. 어머님들 아이들한테 이제 세팅, 세팅 이렇게만 얘기해 주세요. 억이 사십이억이에요. 그러면 사십, 억이 사십이 개 있으면 사십이억인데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자릿수 맞춰줘야 되니까 영, 영은 적어주셔야 되고, 만은 천이백육십구 개, 그리고 이천육백십삼이에요. 네, 요거 한글로 적어주시면 이 문제 풀이 끝나는 겁니다. 그죠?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재밌죠? 네, 어머님들이 이렇게 세팅하라 라는 얘기 해주시면은 아이들 재밌게 잘할 것 같아요. 자, 다음 수에 백억짜리 숫자를 쓰세요. 그랬어요. 야, 얘 일단 뭐 해야 돼요? 다섯 자리 이상이니까 끊어줘야 돼요. 사실 이거는 끊어줄 필요는 없는 문제인데요. 이게 훈련이 돼야 돼요. 자, 이거를 백만 배 하래요. 음, 그럼 막 애들이 그냥 눈이 돌아가요. 그죠? 이랬을 때 엄마가 뭐라고 해주시냐? 여기를 먼저 써. 음, 그냥 요거 먼저 쓰고 백만을 뒤에다 붙이는 거야. 그냥 한 백만. 그리고 나서 이렇게요. 자릿수가 다섯 자리 넘으면 무조건 별타쌤이 끊으라 그랬지. V. 하나, 둘, 셋, 넷, V. 그러면 얘는 어디예요? 만이고 억이죠? 그럼 백억짜리니까 정답은 뭐가 돼요? 사가 된다. 우와, 어렵지 않아요. 그죠? 엄마 갑자기 큰 수가 쉬워졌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오, 칠. 그냥 적어. 음, 적고 만 배만 하면 돼. 만을 동그라미 치면 돼. 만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네 개 끊고 하나, 둘, 셋, 넷, 네 개 끊고 그러면 백억이니까 정답은 얘는 칠입니다. 자, 어려운가요? 네, 어렵지 않게 지금 잘 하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오, 이건 좀 어려워요. 영부터 구까지 한 번씩 사용해서 모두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열 자릿수 중에 두 번째로 큰 수와 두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시오. 네, 별타쌤이 맨날 얘기해요. 구하려는 것에 줄 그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 두 번째로 큰 수와 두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는데 두 번째를 큰 수를 구하려면요, 무조건 뭐냐면 첫 번째로 큰 수를 구해야 돼요. 절대로 두 번째를 한 번에 구할 수 없어요. 첫 번째 큰 수 구한 다음에 두 번째 큰 수, 첫 번째 큰 수보다 바로 작은 수를 구하면 되는 거겠죠? 야, 그러면 첫 번째 큰 수는 어렵지 않아요. 뭐야, 순서대로 쓰면 돼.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그죠? 어, 요거 어렵지 않았어요. 그죠? 그냥 네 자리, 다섯 자리 이상이니까 네 자리씩 그냥 끊어줬어요. 네, 아무 의미 없어도 끊어주세요. 그럼 두 번째 큰 수는 뭐예요? 이렇게 보면요, 갑자기 멘붕이 와요. <gasps> 이렇게 큰 수의 두 번째로, 어, 큰 수를 어떻게 구하지? 그랬을 때는요, 가리세요.
십보다 지금 어때요? 더 작아야 되죠. 십보다 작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네, 얘가 수 카드라면 영, 이를 만들어주면 되죠. 그렇죠. 오, 그러네? 그럼 앞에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영. 어? 그 다음 작은 수는요? 어떻게 해요? 요거는 다 끝났잖아요. 이 수카드는 다 바꿨잖아요. 그럼 이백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백일로. 이백일보다 바로 작은 수는 누굴까요? 그렇죠. 세 자리 하니까 안 어려운데요? 그죠? 그럼 세 번째 큰 수도 지금 우리 구한 거예요. 쭉 해서 세 번째 큰 수. 그럼 백이십보다 작은 수 뭘까요? 수카드 어떻게 바꿔줄까요? 백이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세 자리를 다 끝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영, 이, 일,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세 자리로 다 끝내고 나면 그때는 또 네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죠? 그거 어렵지 않아요. 그죠? 네. 그러면 두 번째로 작은 수, 그러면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작은 수 먼저 구하세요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그죠? 첫 번째 작은 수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네, 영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영부터 시작할 수 없어요. 그죠? 영부터 시작하지 못하니까 뭐부터 시작한다? 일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요거 순서대로 그냥 적어주시면 돼요. 일, 영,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면요, 얘보다 큰 수 만들어야 되죠? 쭉 손으로 가려요. 뭐 어려우면 가리는 거예요. 그죠? 팔, 구, 팔, 구보다 큰 수 뭐예요? 어, 선생님 구십팔이죠. 그렇죠. 그러면 정답은 뭐가 된다? 두 번째로 큰 수, 두 번째로 작은 수는 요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보다 큰 수는 어떻게 돼야 돼요? 네, 이번에는 칠백, 칠, 구, 팔, 칠, 구, 팔로 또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어렵지 않아요. 그죠? <laughs> 자, 이거, 음, 여기까지 봤고요. 이 다음에 제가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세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부터 칠까지 수 카드를 한 번을 모두 사용하여, 한 번씩 모두 사용해서 여덟 자리 숫자를 만들었어요. 여덟 자리 숫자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해요? 칠천육백오십사만 삼천이십일보다 큰 수는 몇입니까? 자, 여기도 일단 끊어줬어요. 여덟 자리 수를 만들었는데 이거보다 큰 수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뭘 해야 될까요? 가장 큰 수부터 만들어야 돼요. 가장 첫 번째로 큰 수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우리 이 카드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칠, 육, 요 카드로 만들어 오, 사, 삼, 이, 일, 공.
첫 번째로 큰 수 만들었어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요. 앞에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두 번째 큰 수를 하면 처음부터 다 보면요, 칠천육백오십사만 하면요, 갑자기 눈이 막 동글동글해져요. 어지러워져요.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가린다는 거죠. 자, 일과 영 카드 먼저 움직여 보는 거예요. 움직여 보니까 이거보다 작은 수는 요거. 그죠? 네. 첫 번째로 큰 수, 두 번째로 큰 수, 두 번째로 큰 수 만들었어요. 자, 영, 일 카드 다 썼죠? 그러면은 뭐예요? 세 번째로 큰 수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다 썼으니까 요 세 카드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요거보다 작은 수는, 바로 작은 수는 백이십이죠? 네. 이거는 우리 이 학년 때 한 거예요. 이 학년. 네. 그래서 요것도 그냥 적어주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세 번째 큰 수, 네 번째 큰 수 말은 되게 어려운데요. 이 수를 좀 나누어서 생각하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 한번 볼까요? 자, 백이십 다음에 작은 수 뭘로 만들 수 있어요? 백이. 아, 이거 이 학년도 하는 거라 그랬어. 너무 쉬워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적어줘요. 자, 백이까지 하고 그 다음은 또 뭐예요? 그 다음은 다섯 번째로, 다섯 번째는 백이로 어떻게 해요? 요거 세 카드로 만들어주면 어떤, 어떤 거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럼요. 영, 이, 일. 그죠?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죠? 영, 이, 일. 그 다음 뭐예요? 영, 일, 이. 여기까지 다 만들면 그 다음에 누굴 건드려요? 삼천을 건드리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까지 만들었어요. 칠, 육, 오, 사, 삼, 칠, 육, 오, 사, 삼. 이렇게까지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젠 여기서는 우리 세 가지 카드로는 다 큰 수를 만들었으니까 누구를 건드려준다? 그 다음에는 얘를 건드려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네 자릿수로, 네, 이거보다 작은 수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럼 뭐가 나올까요? 어, 네, 이천삼백십이 나오겠죠? 음, 그 다음 뭐 나올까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저 문제는 뭐였어요? 요거보다 큰 수. 그러면 얘는 어디 있을까요? 삼천이십일 여기 있네요. 여기. 그죠? 여기 있으니까 요거보다 큰 수는 모두 몇 개예요? 네 개이다. 자, 보면 어려운 문제로 보이지만요. 처음으로 이제 이것보다 큰 수, 큰 수부터 천천히 구해 나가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도형 특강 제가 준비했거든요. 오늘도 고민 해결되셨죠? 자, 별표 타파.